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여러분들이 호연의 플레이를 하시는데 초반에 필수 꿀팁을 10가지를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우선은 수집형 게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리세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게 될 텐데, 리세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시간 같은 경우에는 쭉 진행하고 제가 조금 중간에 빠르게 진행을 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11분 정도가 되면 거의 끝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1장을 마무리 하시게 되면 총 이제 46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딱 여기 영모집이 나온다라고 하면 거의 이제 퀘스트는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좀 신기한 게 저 같은 경우에는 초심자 추천에서 특수 영웅을 다 얻었습니다. 근데 조금 빠르게 하시려고 하면 우측 상단에 이제 건너뛰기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지금은 네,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색깔 번개 자체가 이제 알록달록하게 나오면 이제 특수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수가 나오게 되면 추가적인 애니메이션이 더 나와요. 네, 요렇게 하면 이제 리세를 어느 정도 안 하시고 출발하셔도 상관이 없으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전 예약 보상의 혜택이 바로 나오거든요. 여기서 10개 얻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 창에 가시게 되면 바로 이제 출석부를 통해서 얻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28일 출석부에 1일차로 해서 5개 얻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우편으로 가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20개, 그 다음에 특수 영웅을 소환할 수 있는 거를 주는데 사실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망했습니다. 또다시 이제 천진건이 나와버려서 좋아할 경우도 있긴 하지만 초반에는 조금 더 제가 원하는 영웅은 아니긴 했어요. 1장을 끝내면서 뽑기권 하나 받고요. 지금 2장이죠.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런칭 이벤트 특가로 해가지고 조금 더 얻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46개가 나오게 되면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46개가 나오시게 되면 영웅모집을 누르시게 되면 여기서 이제 특수 영웅 선별이 있습니다. 이거까지도 성공을 하면 너무 좋기는 해요. 여기서 이제 영웅이 나올 확률 28%인데 이게 오히려 좀 괜찮긴 합니다. 저는 이제 본 캐릭은 얻지를 못했어요. 과연 여기서는 얻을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망했죠? 네, 그리고 이제 속성을 선택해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으신데, 만약에 스페셜에서 여러분들이 속성을 얻었다라고 하면 이런 이벤트까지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저는 이제 천진건이 나왔기 때문에 암속성 확률업을 하게 되면 조금 더 뽑기권을 얻으실 수가 있으세요. 만약에 내가 얘를 초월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제 암속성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속성을 선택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특수 영웅을 조금 생각하시고 이제 리세를 하시면 좋고요. 기본적으로 탱커, 딜탱의 느낌을 유설이 다 해줄 수가 있어요. 유설이 그렇게 딸리는 게 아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원하는 거는 세화. 세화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보시게 되면 그냥 데미지적으로 해가지고 단일 대상한테 좀 괜찮다. 그리고 후반에서도 확실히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힐러가 도율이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도율 같은 경우에는 대체를 할 수 있는 힐러들이 있거든요. 그게 복림 같은 경우에도 얻기가 그렇게 어려운 아이가 아니거든요. 이 두 아이를 하게 되면 이제 보호막에다가 힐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상당히 괜찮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나머지 영웅들도 각자의 역할 수행을 전부 다 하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플레이를 해보니까 얘를 쓸 자리가 거의 없기는 하더라고요. 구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넣기도 좀 애매하고 내가 메인으로 쓰기에도 조금 애매해가지고 충분히 얘 같은 경우에는 유설로 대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리세를 하시게 되면 총 57번 정도를 뽑으실 수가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추천하는 거는 구리가 나중에는 또 좋을 수도 있지만 지금 당장에는 조금 애매한 느낌이 들었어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퀘스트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 장비를 얻으실 수가 있으세요. 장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던전을 통해 가지고 제작이나 이런 것들이 가능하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이제 공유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장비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공유를 받는 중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지금 유란이 이제 나머지 제가 이렇게 클릭을 했던 3명한테 이 장비를 다 공유를 시켜줍니다. 조금 좋은 장비를 몰아주고 나머지한테 준다라는 거. 그럼 편성으로 봤을 때는 한 캐릭이 장비를 끼고 나머지가 공유를 받고 나머지 한 캐릭만 이제 구성을 시켜주면 장비는 조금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피스를 조금 레벨 높은 걸로 가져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레벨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레벨을 올리기가 힘들잖아요. 지금 보시면 사부와 제자가 보이는데 레벨 공유를 통해 가지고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내가 이렇게 사부 같은 경우에는 사부로 올려놓고 가장 레벨이 낮은 아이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제자를 하게 되면 레벨이 똑같이 따라갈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제 최대 제자의 수도 확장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사부 같은 경우에는 아, 내가 이 캐릭을 키웠는데 이제는 안 쓸 것 같다라고 하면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레벨을 전수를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초반에 진행한 캐릭들을 레벨을 올리셔도 무방하십니다. 그래서 한 캐릭만 레벨이 높아질 수가 없는 게 나머지 영웅의 5개가 똑같이 레벨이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 이렇게 해야지만 레벨을 더 올릴 수 있기 때문에 5개의 레벨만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우측 상단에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의 컨텐츠가 나오게 되는데 이 심상수련을 했을 때 여러 가지로 try를 하게 되잖아요. 내 캐릭이 좀 노는 게 아닌가라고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내 캐릭이 잘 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던전을 돌려놓고 이렇게 심상수령은 마음대로 해도 된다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진행을 하시다 보면 웬만해서는 막히는 구간이 나오시게 될 거예요. 그럴 때는 힐러를 2명 이상을 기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도율이 있어가지고 도율을 포함을 해서도 이렇게 2마리를 넣었었고요. 근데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있는 컨텐츠에서는 3명까지 힐러는 조금 힘들더라고요. 시간 제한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도율 넣고 하나는 이제 우원을 넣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원이랑 복린을 좀 활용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다른 컨텐츠를 전부 다 하셔야 되겠지만 이 의뢰 컨텐츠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 의뢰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감도를 얻어가지고 우리가 완제의 영웅을 얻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마찬가지로 초월을 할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영웅 레벨업이 사실 이제 초반에는 좀 부족한데 이러한 부분들을 모든 부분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의뢰인에 대한 호감도까지 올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뽑기권도 제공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이걸 꼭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벤트 칸으로 가시게 되면 의뢰 참여 이벤트가 9월 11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이 주요한 보상 중에서 뽑기권이 있습니다. 여기서 10% 확률로 나오긴 하지만 두 번 의뢰를 완료를 하시고 그 다음 보상 획득하시고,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탐험대를 꾸준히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가문에 들어가시게 되면 탐험 막사가 존재하고요. 이 탐험에서 이제 탐험대를 꾸려가지고 조건까지도 만족하게 되면 추가적인 보상까지도 얻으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네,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것들을 보게 되면 이제 고급 탐험의 꾸러미, 여기서 이제 운석을 얻을 수가 있죠. 운석 같은 경우에는 가문 특성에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험치, 그 다음 재료들, 다양한 보상들을 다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이제 탐험을 꾸준하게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이게 신수경이라고 해가지고 내 스펙을 올리는 게 있긴 하거든요. 좀 특이한 게 있다라고 하면 이제 확률로 해가지고 스펙을 올리는 것도 존재해요. 이런 조각상들을 어디서 얻냐라고 보시게 되면 장비 분해에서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 파티 네임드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템 합성에서도 얻을 수가 있는데 나중에 장비가 어느 정도 충족된다라고 하면 분해를 통해서 얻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여기서 이제 공개 던전을 보시게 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쓰긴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하 던전에 가시게 되면 이제 완제도 얻을 수가 있고 각종 이제 조각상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내 내실을 채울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충전이 새벽 4시 반에 충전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매번 꼬박꼬박 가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나리오를 진행을 하시다 보면 막히시는 구간이 분명히 오실 거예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도핑 물약을 좀 써주시면 좋습니다. 공격 속도의 증가, 그 다음에 공격력과 방어력이 증가합니다. 이런 것들을 꼭 활용을 하시고요. 결과적으로 막히는 것을 뚫었던 것이 뭐냐면 조합은 똑같이 하고요. 레벨을 조금 올려가지고 좀 깼습니다. 레벨을 올리게 되면 이렇게 5위 무공 레벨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꼭 막히게 되셨을 때는 레벨업을 좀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럴 때 가장 도움이 되는 거는 사실 이제 심상수련이긴 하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해서 클리어를 하게 되면 이제 비약들을 얻을 수가 있고 소탕을 통해서도 이제 보상을 얻으실 수가 있거든요. 내가 이게 일일이 하는 게 귀찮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렇게 소탕을 통해서 레벨을 또 올릴 수 있다는 점. 심상수련을 하실 때는 이렇게 추천 영웅에 대해서도 말을 해주고요. 이렇게 이제 폭탄 해제 공구는 피격 시에 1피해만 받으니까 진품을 때려라, 이런 식으로 설명이 잘 되어 있거든요. 저는 우원을 좀 꾸준히 넣어가지고 전체 회복을 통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호령 같은 경우에 좀 아깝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신데, 수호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환을 하실 수 있는 거면 무조건 바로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거는 지금 상점이랑 그 다음 탐험에서 얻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모든 것을 다 채우게 되면 한 단계 올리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해서 확률까지도 한번 살펴보실 수가 있으신데, 내가 이제 낮은 등급이라고 해도 운이 좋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전설까지도 나오기는 하거든요. 하지만 가능하다라고 하면 희귀 영웅 이상으로 올리는 게 조금의 가능성이 더 높아지게 되겠죠. 이렇게 호연 뉴비들을 위한 무소과금 꿀팁 10가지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